안녕하세요. 5분비트입니다. 오늘은 스팀잇 시스템과 스팀잇의 세 가지 코인인 스팀, 스팀파워, 스팀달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SNS에 글을 쓰면 암호화폐를 준다 라는 말을 혹시 들어보셨나요? 처음으로 SNS 콘텐츠에 암호화폐를 지급한 서비스가 바로 스팀잇입니다. 방법은 간단한데 스팀잇 회원들은 글을 보고 마음에 들면 페이스북의 좋아요에 해당하는 upvote를 누릅니다. Upvote가 쌓인 만큼 스팀잇이 암호화폐를 지급하는 방식이죠. 이러한 방식의 의미는 누구나 채굴을 할 수 있다는 말이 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디지털 화폐인 비트코인은 어려운 수학 연산을 푸는 보상으로 암호화폐를 지급한다면 스팀잇은 콘텐츠를 게시하는 보상으로 암호화폐를 주는 것이죠. 암호화폐의 채굴 원리가 다를 뿐이지 기본적인 원리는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스팀잇 회원들은 스티머라고 부릅니다. 스팀잇의 보상 시스템은 블록체인 기반이며 블록체인 보상 시스템에 따라 자동으로 암호화폐가 지급됩니다. 스티머가 올린 콘텐츠 역시 블록체인에 기록됩니다. 단, 7일이 지난 콘텐츠는 투표를 해도 보상받을 수 없다는 룰이 있죠. 기본적으로 콘텐츠 투표를 통해 얻은 수익은 콘텐츠 작성자가 75%, 투표 참여자가 25%를 가져갑니다. 콘텐츠 수익은 달러로 표시되지만 지급은 스팀잇의 가상화폐로 이루어지죠. 보상은 콘텐츠 게시 7일 후에 지급됩니다. 스팀잇의 시스템이 이해되시나요? 이러한 스팀잇은 세 가지의 암호화폐를 유통하고 있습니다. 바로 스팀과 스팀파워, 그리고 스팀달러이죠. 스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스팀은 스팀잇에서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토큰입니다. 스팀잇 암호화폐 체계의 주축이라고 할 수 있죠. 회원 간에 언제든지 사고 팔 수 있고 전송도 가능합니다. 스팀은 현재 가상화폐 거래소에서 거래되기 때문에 바로 현금화할 수 있습니다. 현재 스팀은 6월 하락장의 영향으로 하락했다가 7월 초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7월 12일 오전 기준 업비트에서 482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스팀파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팀잇의 주축 암호화폐는 스팀이지만 전체 운영은 스팀파워가 핵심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스팀파워는 스티머의 콘텐츠 투표에 영향을 주는 암호화폐입니다. 스팀파워를 많이 보유한 스티머가 타인의 콘텐츠에 투표하면 보상도 커지는 방식입니다. 즉, 스팀파워를 많이 보유한 스티머가 스팀잇에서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스팀을 파워업하면 바로 스팀파워를 얻을 수 있지만 스팀파워를 파워다운하면 3개월에 걸쳐 스팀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스팀파워를 장기간 보유하면 이자도 받을 수 있죠.
세 번째로 스팀달러입니다. 스팀달러는 스팀의 파생상품입니다. 보유하고 있으면 연 10%에 달하는 이자가 제공되죠. 스팀달러로 스팀잇에서 스팀을 구매하거나 비트코인과 교환할 수도 있습니다. 스팀달러는 7월 12일 오전 업비트 기준 7,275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5월 20일에 최고가인 23,240원을 터치한 적도 있었죠. 스팀잇의 보상 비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스팀잇에서 보상받을 때 보상금의 50%는 스팀달러, 나머지 50%는 스팀파워로 제공됩니다. 스팀잇이 여러 암호화폐를 운영하는 것은 안정적인 가격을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스팀잇은 자사의 암호화폐 시세가 급등 혹은 급락하는 것을 막기 위해 세 종류의 암호화폐를 운영하여 가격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죠. 이러한 스팀잇 시스템의 전망은 어떨까요? 최근 들어 스팀잇의 콘텐츠가 늘어나면서 vote up을 받는 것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확한 통계는 없지만 어마어마한 숫자의 스티머 계정과 게시글이 쏟아져 나오고 있죠. 스팀잇 시스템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시선의 또 하나는 바로 스팀이라는 암호화폐의 가치가 계속 유지될 것이냐는 문제입니다. 스팀이 암호화폐로서 가치를 지닌 것은 스팀잇이라는 커뮤니티에서 통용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스팀잇 운영이 중단된다면 스팀의 가치도 사라지게 됩니다. 코인의 전망이 좋을지는 미지수가 되겠죠. 하지만 호재도 있습니다. 2020년 3월 트론 재단이 스팀잇 재단을 인수하였는데요. 스팀은 저스틴 선이 CEO로 있는 코인입니다. 중국 내에서만 약 2천만 명의 트론 이용자를 구비하였고 비트토렌트의 가치까지 출중하게 본 저스틴 선은 추가 인수하여 거대한 사용자와의 시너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파급력 수요가 곧 확장성이 될 것이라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고액, 장기 투자는 신중하게 결정합시다. 오늘의 5분 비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최신 코인판 소식과 더 많은 코인 정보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